지금 미국이 중국과 패권 전쟁 중입니다. 앞으로 이 패권 전쟁은 당분간 계속될 거예요. 십 년? 아무래도 한 이십 년 정도 갈 겁니다. 그럼 우리 애들이 사회에 나올 때까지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미국과 중국이 이제 패권 전쟁을 벌이고 지금 우리는 어떤 상황이냐면 중국에서는 다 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다시 말해서 뭐냐? 철수했다는 말은 뭐냐면 중국이 소비시장이 지금은 이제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국이 우리나라를 대신해서 생산기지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생산기지를 지금 어디로 옮겼냐? 주로 일 차적으로는 베트남에 옮겼고 이 차적으로 지금 인도에 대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면 그 이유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은 중국 시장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철수했죠. 그리고 철수하고 있는 중이고 매출액과 순이익이 완전 급감했습니다. 롯데 철수했죠. 신세계 철수했죠. 삼성 철수했고 엘지도 구십 퍼센트 이상 철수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기업들이 철수했다고 보면 돼요. 현대차만 울며 겨자 먹기로 중국에서 장사가 안 되는데 그나마 공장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돈을 더 투자해서 거기서 만든 차를 외국에 수출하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가장 큰 시장은 미국 시장입니다. 그럼 앞으로 두 번째 시장은 어디냐? 인도 시장이에요. 왜냐면 전 세계 삼 위 시장이 바로 인도 시장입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전 세계 삼 위 시장으로 바뀝니다. 어차피 우리는 일본의 수출보다는 수입을 많이 해요. 그럼 생각해 봅시다. 중국 대신 생산기지 베트남 좋아. 잘해. 생산 잘하고 있어. 근데 베트남이 소비시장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수출하려면 어떻게 되죠? 현지에다 공장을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관세 때문이 아니라 원래 현대차는 미국의 생산기지를 옮기려고 했습니다. 이유는 관세도 있지만 물류 비용을 절약하고 현지에서 즉각 반응하기 위해서. 원래 흐름이에요. 관세하고 상관없이. 근데 관세가 있으니까 가기가 더 편하죠. 핑계를 댈 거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인도를 진출해야 돼요. 그럼 이런 얘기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반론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요번에 삼성이 관세 어쩌고 그래서 인도 정부로부터 구천억 세금을 두들겨 맞았어요. 근데 이 생각합시다. 왜 삼성은 맞고 엘지는 안 맞았을까? 지금 코로나 지난 다음에 어떤 정부 집단도 국민들한테 세금을 더 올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정권을 잃으니까. 가뜩이나 모디 총리가 두 번은 완전 압승을 했는데 세 번째 지금 간신히 압승했어요. 지금 연합정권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자금이 더 필요해요. 근데 삼성이 이천이십사 년도 인도에서 순이익을 얼마 올렸냐? 일조 사천팔십사억.
삼성이 인도에서 매출액이 얼마냐? 이천이십사 년도 십칠조 사백구십억이에요. 엘지는 작년에 매출이 삼조 칠천구백십억이었습니다. 어, 왜 엘지가 적을까요? 엘지는 가전밖에 안 합니다. 그죠? 근데 삼성은 가전과 뭐를 하죠? 휴대폰이죠. 삼성이 일 등, 이 등을 다투고 있습니다. 인도 시장에서. 작년에 가까스럽게 일 등을 했고요. 약간 간발의 차이로 애플이 이 등을 했습니다. 인도 시장에서요. 그래서 이재용이가 여기 재벌 결혼식 있으면 와서 참석하는 이유가 그만큼 공을 들이고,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날 구광모 회장이 오 일 동안 왔어요. 여기 수도인 뉴델리와 벵갈루루를 갔습니다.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왜 벵갈루루를 왔는지. 아이티의 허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벵갈루루에 삼성 에스디에스 알앤디 공장이 여기 다 있습니다. 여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어? 삼성이 이 년 사이에 순이익이 세 배가 뛰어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순이익이 오천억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이 년 사이에 순이익이 세 배가 뛰네? 일조 사천팔십사억으로 바뀌네? 그러니까 한 구천억 정도는 뜯어먹으려 했던 거죠. 근데 그렇다고 뜯기지 않습니다. 왜냐면 소송하고 행정소송 어쩌고 하다 보면 나중에 그 액수의 한 삼분의 일 정도에서 타협을 볼 거예요, 아마. 그래도 약 일조 이상은 가져가는 거죠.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순이익은 이조가 넘습니다. 삼성이. 순이익이요. 지금 현재 LG, 삼성, 그 다음에 현대, 대한통운까지. 지금 현재 현대차는 작년에 상장해서 사조 원의 돈을 확보했고요. 그 돈 갖고 뭐하냐? 지금 현대차가 육십만 대를 생산합니다. 차를. 그래서 첸나이에 육십만 대 생산하고 여기 기아차가 와, 들어와 있어요. 벵갈루루에서. 물론 이제 시외에 있기 때문에 두 시간 반 가야 돼요. 도로 사정이 안 좋아서. 현대차, 기아차가 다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포드나 이런 지엠이나 이런 공장들을 다 사고 있습니다. 자금이 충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인도 전체 시장에 시장 점유율 두 번째입니다. 일 등이 마루티 스즈키고요. 두 번째가 바로 현대 기아차입니다. 그래서 길거리라든지 대리점 많아요. 여기서 카니발은 되게 비쌉니다. 카니발이 한국에서는 보통 사천만 원대에서 오천만 원인데 여기는 칠천만 원, 팔천만 원입니다. 여기 그래도 만만한 차가 한국엔 없지만 카렌스란 차가 좀 만만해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지금 미국과 중국이 싸우고 있고 우리가 투자를 제일 많이 하는 나라는 지금 미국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인도예요. 왜? 팔아먹어야 되니까.
그전에는 베트남이었거든요. 우리나라가 일 등 미국, 이 등 베트남인데 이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일 등 미국, 이 등 인도입니다. 그리고 미국에는 우리 애들이 취직이 안 돼요. 영주권과 시민권이 없기 때문에. 근데 지금 아이가 여기 와서 인더스 국제학교나 아니면 여기 씨엠알대학교, 알브이대학교 이런 데 경영학과를 가면 취직이 백 퍼센트 됩니다. 한국 기업체. 그것도 현지 월급이 아니라 한국 대기업체 준하는 월급을 줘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뽑아서 주재원을 보내면 자녀 교육비하고 주거비용까지 다 줘야 돼요. 근데 대기업체 월급만 줘도 주거비 이런 걸 안 주기 때문에 여기서 뽑으려고 합니다. 지금 현지 전문가가 엄청 많이 필요해요. 저는 앞으로 우리 애가 십 년 뒤에 오면 늦었다고 봐요. 지금 오면 십 년 뒤 사회를 진출합니다. 그럼 완전히 그 열매와 가시를 다 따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 자녀가 인도로 와야 되냐? 이게 마지막 탈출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더군다나 인도에서도 가장 살기 좋고 날씨가 좋은 곳이 바로 벵갈루루입니다. 정말 좋아요. 지금이 여기 여름철이거든요. 하고요. 그 다음에 오월부터 이월까지 정말 우리나라 가을철 날씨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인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일 위 벵갈루루. 일단은 안전합니다. 그리고 아이티 인력이 삼백오십만 명이나 되기 때문에 되게 지적인 사람이 많아요. 하다못해 길거리에 돈을 떨어졌을 때 저한테 찾아줘요. 우리가 인도하면 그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근데 벵갈루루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살기 좋으신 벵갈루루 아이가 지금 진출하면 충분히 사회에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한번 와서 보세요. 그러면 깨닫게 됩니다. 우리 아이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미래의 먹거리, 미래에 나아갈 수 있는 직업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